고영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올립니다. 자, 고영이 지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이만 삼천칠백 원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어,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이니만큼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고영이 갖고 있는 재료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재료가 언제 나올 것이며 상승이 나와주면은 어디까지 올려줄지 단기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꾸준하게 제 채널 안에서 고영 종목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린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면서 영상 안에서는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고영 주주님들께서는 꾸준하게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종목 브리핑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고영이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고영 종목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의료용 로봇 섹터의 수급이 소폭이지만 들어왔습니다. 고영은 음봉으로 마무리를 해주면서 굉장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일단 금요일날 무슨 이슈가 있었는지 제가 여러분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면은, 자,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중요 이슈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이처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닷 오른 백오십 조 국민성장펀드, 자, 세부 계획을 공개를 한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결국에는 공개가 됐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왜 고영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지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금융위원장인 이억 원이 백오십 조 국민성장 펀드를 어떻게 쓸 것인지에 대한 발표가 나와줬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등 일 차 프로젝트 일곱 곳에 우리의 고영이 해당이 됐어요. 자, 또한 코스닥의 큰손 부른다 금융위 연기금 평가 지표를 개편하기로 했습니다. 최근에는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우량주인 코스피에 연기금이 많이 좀 투자를 했어요. 그런데 코스닥에도 많은 투자를 하기로 한 거라는 거죠. 자, 또한 자, 신속 퇴출, 세금 혜택, 연기금 투자 유도, 이제 코스닥의 시간이라는 뉴스가 나와줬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은 고영은 현재 이처럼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이티에프나 패시브 자금 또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우리나라의 종합주가 지수를 좀 체크를 해보면은, 자, 이처럼 코스닥이고 코스피 먼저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코스피 먼저 좀 체크를 해봤을 때 최근 사월달 자, 정권 교체 이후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코스피 오천을 간다라고 공약하면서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어요. 지금 저점 대비 고점까지 체크를 하면요, 이처럼 팔십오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에 비해서 코스닥은 큰 폭의 상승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자, 사월달 정경, 정권 교체 이후에 저점 대비 고점을 이었을 때 이처럼 사십칠 퍼센트에 그치는 모습을 도, 보여줬어요. 어, 코스피의 상승폭보다는 사십 퍼센트 적은 사십칠 점 칠삼 퍼센트밖에 안 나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코스닥에 투자 자금이 몰린다라는 얘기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금요일날 바로 효과로서 나타났다는 거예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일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하지만 자, 아직까지 고영에는 현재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지는 않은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의료용 로봇 섹터에서의 대장주인 고영이 최근에 이처럼 보시면은 자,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 그리고 홍콩 쪽에서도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어요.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만큼 자, 고영 앞으로 제가 말씀드린 이만 삼천칠백 원 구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때 어디까지 올려줄 것이냐, 이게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제가 고영에 대해서는 꾸준하게 여러분들 언제부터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일일 수요일부터 자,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가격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재료와 더불어서 매수해야 되는 이유 근거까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꾸준하게 무료주 소통방 안에서 이처럼 가격과 더불어서 종목에 대한 브리핑, 장 시작 전에 그리고 장 중에 브리핑으로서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요일 같은 경우도 장전 브리핑으로서 자, 고영이 제가 말씀드린 이만 삼천칠백 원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준 만큼 자, 지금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시 단기 이만 오천팔백 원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 구간까지는 올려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구간 고점 대비 저점까지 이십 퍼센트 넘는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굉장히 불안하실 수밖에 없는데 고영이 갖고 있는 재료는 상당히 강력합니다. 거기에서 정부의 정책 자금 또한 유입이 되면서 다시 한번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 우리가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은 이러한 하락이 전혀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흔들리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꾸준하게 고영에 대해서는 무료주 소통방 안에서 이처럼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랄게요. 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하시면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우리의 고영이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화이팅이라고 댓글 남겨주시고요. 첫 번째 방법 선택하시면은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고영, 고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정보를 바탕으로 분석을 해서 가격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부분들 교육적인 목적으로 무료 주주 소통방 안에서는 종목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세요. 자, 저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처럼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지속적으로 좀 상승이 나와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영상 안에서 어떤 종목을 추천드렸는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 중요한 거는 종목 선정과 더불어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데 하루에 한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아요. 자, 그러면 제가 금요일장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확인을 해보면은, 자, 금요일날 상한가 올려준 종목이 여덟 종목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나노팀이 이름을 올렸는데, 자, 이처럼 나노팀 차트 보시면은 바닥 구간에서 이십일선 돌파해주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큰 폭의 상승, 금요일장엔 상한가까지 올려줬습니다. 자, 이처럼 보시면은 제가 나노팀 십이월 십구일 시장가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목요일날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목요일날 추천드린 종목 같은 경우도 상한가 이탈이라는 거는 뭐죠? 금요일장에 상한가까지 올려줬다는 얘기겠죠. 자, 미래에셋 벤처투자를 제가 목요일날 추천드렸습니다. 자, 이 자리에 추천드리면서 금요일장에는 장중에 상한가까지 올려준 거죠. 자, 이처럼 보시면은 제가 미래에셋 벤처투자 또한 여러분들에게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말씀을 드리면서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어요. 자, 이처럼 여러분들 종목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꾸준하게 교육시켜 드리고 있어요. 누구에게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준비한 선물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자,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자, 이천이십오 년도 남은 하반기 십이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이십오일 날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산타가 되어서 종목으로 선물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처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자, 낮은 자리에 들어가서 단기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영 추가적으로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수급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면은 최근에 금요일장에 외국인이 매도를 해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처럼 제이피모건이나 모건스탠리 그리고 홍콩 쪽에서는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이처럼 연기금의 매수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린 이슈, 이슈 있죠. 연기금 투자 유도, 그리고 연기금 평가 지표를 개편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요, 연기금이 국내 주식을 사들이는 이 주식의 수, 양, 즉 돈이 정해져 있습니다. 원래는 연기금이 윤석열 정권에서 미증시에 많이 매수를 하면서 우리나라 증시에서 자금이 빠져나갔었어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을 개편을 통해서 코스닥으로 많은 자금이 들어올 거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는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되어 있는 우리의 고영이 타겟이 돼서 어, 큰 폭의 매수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꾸준하게 고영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구간 고점 대비 저점까지 이십 퍼센트 넘게 하락이 나와준 구간에서 내가 걱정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고영에 대해서 이처럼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매일 오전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종목 브리핑 실시간으로 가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고영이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로, 어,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